안녕하세요. 오늘은 좀 특별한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바로 필요가 어떻게 아주 혁신적인 정신건강 치료법을 만들어냈는지 그 주인공인 한국의 대집단 사이코드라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무대 위에서 펼쳐지는 심리극이 대체 어떻게 수많은 환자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었던 걸까요? 여러분, 만약 심리치료가 한편의 연극이라면 어떨 것 같으세요? 좀 낯설게 들리시나요? 그런데 이게 바로 사이코드라마의 핵심 아이디어입니다. 그냥 앉아서 말로만 하는 상담을 넘어서요, 무대 위에서 직접 행동으로 내 삶을 탐색해보는 거죠. 네, 맞아요. 사이코드라마는 말 그대로입니다. 내담자가 자기 삶에서 정말 중요했던 어떤 사건을 무대 위에서 직접 재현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말로는 차마 다 표현할 수 없었던 감정들을 확 터뜨리고 정말 강력한 치유의 순간을 경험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런데 말이죠. 왜 이렇게 독특한 모델이 하필 한국에서 탄생했을까요? 그 배경을 들여다보면 정말 해결해야만 했던 아주 현실적인 문제들이 딱 버티고 있었습니다. 첫 번째 숫자부터 한번 보시죠. 이십육. 이게 뭘까요? 바로 한 번의 사이코드라마 세션에 참여하는 평균 환자 수입니다. 보통 집단 치료가 한 십 명 안팎인 걸 생각하면 이건 정말 엄청난 규모거든요. 도대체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한꺼번에 참여해야만 했을까요? 다음 숫자는 더 놀랍습니다. 칠십. 이건요, 우리나라 의료 시스템에서 정신과 의사 한 분이 책임져야 하는 입원 환자 수가 최대 칠십 명에 달한다는 뜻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많은 환자들을 어떻게 한 명 한 명 깊이 있게 상담하겠어요? 이건 뭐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이야기죠. 그리고 마지막 숫자 이천구십 원. 이게 뭐냐면 환자 한 명당 병원이 받는 건강보험 수가입니다. 이 돈으로 소규모 치료를 여러 번 운영한다? 이건 뭐 불가능에 가깝죠. 결국 이 모든 상황이 가리키는 건 하나였습니다. 어떻게든 비용 효율적인 해결책이 정말 절실했다는 거죠. 자, 정리해볼까요? 환자는 너무 많고 의사는 부족하고 수가는 터무니없이 낮고, 바로 이 세 가지 거대한 제약 속에서 정말 독창적인 해법 하나가 탄생하게 됩니다. 그게 바로 대집단 사이코드라마 모델이죠. 이 모델의 특징을 보면요, 정말 명확해요. 첫째, 대집단. 한 번에 많은 사람을 치료해서 비용 효율을 확 높이는 거죠. 둘째, 일회성. 입원 기간이 짧으니까 여러 번 참여하기 어렵잖아요. 거기에 맞춘 겁니다. 그리고 셋째, 개방형 집단. 새로운 환자가 계속 들어오니까 언제든 누구든 참여할 수 있게 문을 열어둔 거죠. 정말 모든 게 한국 의료 현실에 딱 맞춰서 설계된 맞춤 정장 같은 모델이에요.
그래서 이 모델의 목표가 무슨 한 번의 세션으로 사람의 근본적인 성격을 바꾸겠다, 이런 게 절대 아니에요. 그보다는 훨씬 더 현실적이고 중요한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깊은 절망에 빠져서 입원한 환자들이 잠시라도 안전하고 지지받는 환경에서 자기 문제를 꺼내놓고 어, 나도 나아질 수 있겠구나 하는 그 희망의 불씨를 얻어가는 경험, 바로 거기에 집중하는 겁니다. 자, 그럼 이 대집단 사이코드라마 실제로 어떻게 진행되는지 한번 들여다볼까요? 이게 딱 한 편의 연극처럼 세 개의 막으로 구성되어 있거든요. 그 세 단계가 바로 준비, 행동화, 그리고 공유 단계입니다. 이 삼 단계 구조를 따라서 약 두 시간 동안 진행되는데요. 환자들이 서서히 마음의 문을 열고 자기 이야기를 무대 위에 펼쳐낸 다음 마지막엔 따뜻한 지지를 듬뿍 받으면서 마무리하는 흐름인 거죠. 이게 준비 단계부터가 진짜 독특해요. 시작이 뭐냐면 디스코 타임입니다. 환자랑 의료진이 다 같이 최신 음악에 맞춰서 춤을 추면서 어색한 분위기를 푸는 거예요. 그러고 나면 점진적 근이완 훈련으로 몸과 마음의 긴장을 싹 풀어주고요. 그리고 하이라이트가 마술가게라는 역할극인데 이걸 통해서 환자들이 자연스럽게 자기 고민을 꺼내놓게 만들고 그 중에서 그날의 이야기를 이끌어갈 주인공을 정하는 거죠. 이제 본격적인 드라마가 펼쳐지는 행동화 단계로 넘어가는데요. 이 단계의 철학을 아주 잘 보여주는 말이 있습니다. 바로 벽을 허무는 게 아니라 열리는 문을 찾는다는 거예요. 무슨 뜻이냐면 치료자가 환자의 방어막을 억지로 막 부수려고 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대신 환자가 스스로 열 준비가 된 마음의 문을 찾아서 아주 조심스럽게 다가가는 겁니다. 이 과정에서 주인공은 자기 안의 갈등을 재현하면서 그동안 꾹꾹 눌러왔던 감정을 표출하게 되는 거고요. 자, 이렇게 모든 극이 끝나고 나면 마지막은 주인공이 직접 고른 노래를 다 함께 부르면서 마무리를 합니다. 어찌 보면 되게 단순해 보이잖아요. 하지만 이게 정말 중요해요. 당신은 혼자가 아니에요 라는 아주 강력한 메시지를 온몸으로 전하면서 끈끈한 공동체 의식을 다지는 정말 따뜻하고 중요한 순간인 거죠. 자, 그렇다면 이런 독특한 모델, 과연 효과가 있었을까요? 효과가 있었다면 대체 어떤 점들이 환자들의 마음을 움직였던 걸까요? 이제 그 결과를 한번 같이 살펴보시죠. 결과는요, 정말 인상적입니다. 참여했던 환자들의 거의 팔십 퍼센트, 정확히는 칠십구 점 사 퍼센트가 이 프로그램이 자신에게 도움이 되었다고 응답했어요. 생각해보세요. 그 수많은 제약 속에서 만들어진 모델인데도 이렇게 높은 효과를 보여준 겁니다. 대단하죠? 그런데 여기서 진짜 흥미로운 지점이 하나 발견돼요. 뭐냐면 환자들이 이게 나한테 도움이 됐어 라고 느낀 이유랑 치료팀이 이게 중요했을 거야 라고 생각한 이유가 서로 달랐다는 거예요.
치료팀은 집단 응집력 같은 좀 전문적이고 구조적인 요소를 중요하게 봤는데 정작 환자들에게는 다른 게 훨씬 더 중요했던 거죠. 환자들에게 가장 중요했던 건 다른 무엇도 아닌 바로 희망이었습니다. 정말 극심한 절망 속에서 병원에 들어온 환자들에게 아, 나도, 나도 나아질 수 있구나 하는 그 믿음을 심어주는 것, 이게 그 어떤 것보다 가장 강력한 치료제였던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다른 사람들을 보면서 아, 나만 이렇게 힘든 게 아니었구나 하고 느끼는 그 경험, 그건 역시 정말 큰 위로가 되었던 거고요. 자, 그럼 이제 이 한국의 독특한 모델 이야기에서 한 걸음 물러나서 우리가 여기서 얻을 수 있는 좀 더 큰 그림, 더 넓은 교훈은 무엇일지 이야기하면서 마무리를 해볼까 합니다. 사실 알고 보면요, 한국의 이 모델은 전 세계적인 정신건강 관리의 흐름을 한 발 앞서서 보여준 사례이기도 해요. 예전에는 길게 한 사람 한 사람 치료하는 게 보통이었잖아요. 근데 이제는 전 세계적으로 보험이나 재정 압박 때문에 더 짧고 더 효율적인 집단 치료에 대한 요구가 점점 커지고 있거든요. 한국의 모델이 바로 그 미래의 모습을 미리 보여준 셈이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교훈은 바로 이겁니다. 시스템이 가진 한계가 꼭 나쁜 결과, 열악한 치료로 이어지는 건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오히려 그 한계가, 그 척박한 환경이 상황에 딱 맞는 강력한 혁신을 이끌어내는 불쏘시개, 즉 촉매제가 될 수 있다는 것. 이 한국의 모델이 그걸 정말 명확하게 증명해 주는 거죠. 우리에게 아주 익숙한 말이죠. 필요는 발명의 어머니다. 이 원리를 정신건강 분야를 넘어서 지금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또 다른 수많은 문제들에 한번 적용해보면 어떨까요? 어쩌면 우리가 한계라고 부르는 바로 그곳에 새로운 기회가 이미 숨어 있는 건 아닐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